안녕하십니까? 깐부 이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로트에 관련된 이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TV조선과 엠비엔 양 방송사 간의 전쟁 같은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시장을 지키려는 티비조선과 트로트 시장을 확보하려는 엠비엔은 남자 트로트 오디션 프로인 미스터 트로트와 불타는 트롯맨으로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됐고 십이월 방송이 예정되면서 참가자 모집과 동시에 심사위원, 마스터 영입에 각별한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스터 트로트의 티비조선은 원조라는 이미지를 공고히 하기 위해서, 불타는 트롯맨의 엠비엔은 원조 제작자인 서혜진 사단의 입지를 확보하기 위해서 섭외에 공을 들였고 서서히 영입 인물들이 공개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엠비엔에서 정규 편성돼서 사 회까지 방송된 우리들의 쇼텐에 티비조선이 신규 예능인 송가인, 김호중의 복덩이 들고를 맞불 편성하면서 십일월 구일부터는 치열한 전초전 경쟁이 펼쳐지게 됐는데, 엠비엔은 우리들의 쇼텐의 남녀 라인업 구성에도 심혈을 기울여서 구성하였습니다. 이런 치열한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한 필수적인 섭외 경쟁이 펼쳐졌는데, 그 과정에서 장윤정 소속사의 영향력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스카이 이엔엠에서 얼마 전에 사명을 초록뱀 이엔엠으로 바꾼 장윤정 소속사는 영향력 있는 트로트 가수가 다수 포함되어 있고 예능인 붐까지 소속이 되어 있어서 이번 섭외 과정에서 다수가 양방송사 프로그램에 출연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트로트 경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면서 트로트 전쟁의 최대의 수혜자는 장윤정 소속사라는 말까지 나오게 된 겁니다. 양방송사의 가장 중요한 섭외 대상이었던 장윤정은 최종 미스터트롯 마스터에 합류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고 붐도 미스터트로트의 합류가 확정이 됐습니다. 엠비엔에서 정규 편성 프로그램으로 사 회까지 방송된 우리들의 쇼텐에도 탑식스 김희재가 출연하고 미스트로트 진 양지은과 조명섭까지 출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트로트부터 출연하다가 군대에 간 황윤성과 우리들의 쇼텐 사 회까지 출연한 김나희도 장윤정 소속사 가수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대표 군단 심사위원을 순차적으로 발표하고 있는 불타는 트롯맨에도 응원군단 멤버로 이지혜가 확정 발표가 됐고, 불타는 트롯맨 엠씨로 도경완이 전격 발탁되면서 장윤정 소속사 초록뱀 이앤엠의 영향력이 이 정도인가 할 정도로 양방송사 프로그램에 다양하게 포진이 되었습니다. 탑식스 이찬원도 소속되어 있어서 어떤 행보를 보일지가 관심사항인데, 현재까지는 마스터로는 양방송사 모두에 참여하지 않을 거라는 게 중론입니다. 트로트 업계에서 장윤정 한 사람의 영향력도 상당한데 장윤정 소속사에도 다양한 영향력 있는 가수들이 포함되어 있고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는 TV조선과 엠비엔에 적절하게 출연하게 되면서 양 방송사 모두에게 척을 두지 않는 균형을 보여줬고 결정적으로 도경완 이 불타는 트롯맨 엠씨로 전격 발탁되면서 부부간의 대결이 펼쳐지게 됐다는 화제의 중심이 되었으나 양방송사 간의 섭외 경쟁 속에서 균형과 현명함을 보여주었고 장윤정 소속사가 이 정도였나 하는 놀라운 영향력을 보여주면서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TV조선과 엠비엔의 트로트 전쟁이 시작이 됐고 그 결과에 상관없이 장윤정과 소속사 초록뱀이앤엠의 영향력은 향후에도 트로트 시장 전반에 많은 영향력을 미칠 걸로 보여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